에이비씨 세 사람은 아래와 같은 규칙으로 전자우편을 보내기로 하였다. A는 B에게만 보낸다. B는 A와 C 모두에게 각각 한 통씩 보낸다. C는 A와 B 모두에게 각각 한 통씩 보낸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B부터 전자우편을 보내기 시작할 때 여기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인데, 자, B는 A, C 다 보내고요. A는 B만 보내는 거야. 그쵸? C는 A, B 다 보낸다 이거죠. 그 다음에 B는 A, C 다 보내고 A는 B로만 보내고 B는 A, C 이렇게 보낸다. 그럴 때 그때 각 단계에서 A가 받은 전자우편의 개수를 각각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라고 할 때 에이 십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한 번 더 한번 해보면 그 다음에는 A는 무조건 B로만 가고요. 자, C는 A하고 B 이렇게 다 가겠죠. 얘는 A도 가고 C도 갈 것이고, 얘는 B로만 갈 것이고, 얘는 A랑 B랑 가겠죠. 그럼 다음 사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제 A가 받은 개수니까 A의 개수를 세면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되겠다. 사 단계는 어, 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에이 일은 얼마입니까? 에이 일은 일이고요. 에이 이는, 에이 이는 또 일이고, 에이 삼은, 에이 삼은 여기, 여기니까 이가 되고, 에이 사를 해봤더니 삼이 나왔죠. 그러면 수를 나열해보면 일, 일, 이, 삼. 음, 피보나치 같은 생각이 드는데 한 번만 더 해봅시다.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보면, 자, 피보나치란 건 뭔지 알죠? 음, 앞에 두 개 더해서 다음 항이 되는 거죠. 앞에 두 개 더해서 삼. 그럼 앞에 두 개 더해서 다음에 오가 나오면 우리가 피보나치라는 거 우리가 유추할 수는 있긴 하죠. 그럼 B는 어떻게? 음, A랑 C 다 보내고, 얘는 B로만 보내고요. 얘는, 음, A랑 C 다 보내고, 얘는 B로만 보내고, 얘는, 음, 다 보내죠. 어, A랑 B, 얘는 A랑 C, 얘는 B로만 보내고, 얘는, 음, A랑 C 이렇게 보내겠죠. 그러면 A의 개수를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다섯 개가 나온다는 거 확인하겠어. 그럼 다음에는 여덟 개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날 텐데, 뭐 그렇게 한다면, 음, 답은 일단 구하는데 좀 뭔가 찜찜하긴 하지, 그치? 어, 일단 답만 좀 먼저 구해보고, 그럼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니까 팔 나오고 십삼, 어, 이십일, 그 다음에, 어, 삼십사, 그 다음에 아홉 번째죠. 어, 한 번 더 하면, 어, 오십오. 그 답은 오십오일 것 같은데, 자, 뭔가 찜찜해, 그쵸? 어, 해보지는 않았잖아, 그쵸? 이게 피보나치 수열인데, 피보나치 수열. 음, 피보나치 수열은 점화식이 어떻게 돼? 에이엔 플러스 이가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 앞에 두 항을 더해서 나오면 이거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초항 두 개를 알려주면 나머지를 쫙 구할 수가 있는데, 얘가 이제 왜 피보나치인지, 어, 답은 오십오 맞아. 어, 답은 오십오 맞는데 왜 피보나치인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음, 우리가 A를 받은 거랑 A를 받지 않는 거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 A의 개수와 A를 받지 않은 거를 A 바라고 좀 봅시다. 이거를 이거를 음, 요거에 여기를 뭐 음, 여기에서 받은 A의 개수를 이렇게 센다면 요 A의 개수는 에이엔이라고 하자. 에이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는 A를 받은 것과 A를 받지 않은 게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A, A bar 뭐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에서 A의 개수를 에이엔 플러스 일, 음, 여기에서 음, 받은 개수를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하자. 그런데 음, 여기 받지 않은 개수 있잖아. 음, 받지 않은 개수를 우리는 비엔이라고 하자. 비엔. 비엔. 그럼 여기도 받지 않은 개수는 비엔 플러스 일. 음, A가 아닌 거, 음, 받지 않는다, 받지 않는다기보다는 A가 아닌 거, B나 C를 말하는 거죠. 여기는 비엔 플러스 이가 되겠죠. 우리는 이거의 개수를 우리가 좀 어, 생각해 봅시다. 얘를 어떻게 구하려면 자세히 보니까, 자, A를 받은 거는 어, 그 앞 단계에서 보면, 앞 단계에서 보면 A에서는 못 받고 A가 아닌 거에서 그대로 나오는 거야. A가 아닌 거 두 개니까 여기에서는 그 다음 단계에서는 A가 두 개 나왔죠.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렇게 요 개수가 그대로 여기가 나온다. 음? 요 개수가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는 이것이 바로 요렇게 된다는 얘기야. 비엔 플러스 일은 음, 에이엔 플러스 이가 돼. 그쵸? 음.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되겠죠. 음, 비엔은, 비엔은 음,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원하고 싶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에이엔 플러스 이야. 음, 에이엔 플러스 이인데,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이는 일단은 비엔 플러스 일이라는 건데, 얘를 보면은, 얘를 보면은, 음, A가 아닌 거를 나오게 하는 거는 지금 B나 C 같은 거잖아요. 그쵸? A가 아닌 거를 받는 거는 지금, 음, A가 아닌 거, A가 아닌 거는 A의 개수 그대로 받고요. 그 다음에 음, A의 개수는 여기 A가 오면은 A의 개수만큼 전부 다 이게 그 B나 C가 생길, B가 생길 테니까 여기를 추가시켜 준단 말이야. 추가시켜주고 A가 아닌 B의 개수에서도 B의 개수는 A도 하나 만들어 주지만 이쪽에도 똑같은 수만큼 하나 더 만들어 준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비엔 플러스 일은 사실은 그 앞 단계에서, 그 앞 단계에서 A의 총 개수와 A가 아닌 총 개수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음? 이건 A의 총, 에이엔과 비엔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이는 어, 앞 단계의 비엔 플러스 일하고 같은데 그 비엔 플러스 일은 앞 그 전 단계의 에이엔의 개수, 즉 A의 개수 전체가 그대로 오기도 하고 A가 아닌 거에서도 전체가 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근데 비엔이라는 건 또 뭐라 그랬어? 비엔이라는 거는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했거든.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이는 이것과 이거의 합인데 에이엔과 에이엔 플러스 일의 합이라고 볼 수 있다. 에이엔 플러스 이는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얘가 뭐가 되면 피보나치 수열의 점화식을 가짐을 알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타당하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오십오가 되겠네요.